수어습관 문혁입니다. 네, 여름입니다. 네, <laughs> 더워졌는데요. 네, 잘 지내고 계시죠? 네, 덥지만 예, 열심히 수어 공부를 하는 <laughs> 기회로 삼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수화, 예, 하루 3분, 예, 자주 오시고 또 즐겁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함께 예, 배울 단어는요, 예, 자동차입니다. 자동차. 자동차 수어 어떻게 할까요? 자동차 모양을 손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조금 난이도가 있는데요. 네, 보여드려도 잘 못 따라하는 경향이 좀 있으시더라고요. 자, 이게 자동차인데 몸 중앙에서 쓰시면 됩니다. 몸 중앙에서 이렇게, 네, 몸 중앙에서, 네, 네, 요 모양을, 자동차가 이렇게, 승용차가 이렇게 유선형 모양으로 돼 있잖아요. 네, 그 모양으로 이렇게 손을 이렇게, 네, 요 모양을 하셔서, 네, 잡으시면 되겠고요. 잡지 않으셔도 상관없는데 잡으시는 게 모양이 더 나을 수도 있어요. 네, 네, 지금 그냥, 네, 한번 따라해 보세요. 자, 왼손은 이렇게 하시고 이게 자동차 방향이기 때문에 이렇게 앞으로 우선은 정식 수화는 앞으로 해주시고요. 왼손이 이제, 자, 그래서 이렇게 왼손이 땅이 되는데요. 차가 이렇게 가야 되는데 차가 이렇게 앞으로 가는 건데 차가 앞으로 가지 않고 수화에서는 손으로 땅을 미는 거예요. 뒤로. 네. 민다고 해야 되나? 네, 그냥 이렇게 흔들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합니다. 네. 우선 첫 번째는 이렇게 합니다. 근데 이걸 못 하시더라고요. 이게 문제예요. 네. <laughs> 그래서 손을 이렇게 막 그러실 필요는 없고, 그렇다고 막 이렇게 하실 필요 없고, 네. 손을 살짝만 올리시면 손목을 흔들 수가 있거든요. 혹시 친구들 만나면 안녕 할 때 이렇게 하죠. 안녕 이렇게 하는 사람 없고 이렇게 하지 않아요? 네. 이 느낌을, 요 느낌을 이렇게, 네. 요 느낌으로 해서 차 모양을 해서 이렇게 하면, 네. 자동차, 승용차. 네. 자, 그러면요, 요거를 지와 미음인데요. 이렇게 손을 이렇게 꺾으셔가지고 주먹을 쥔 상태에서 엄지, 검지, 중지만 이렇게 하셔서 요 모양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세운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면 버스입니다. 버스. 앞이 뭉툭하잖아요. 그래서 버스. 버스 같은 어떤 트럭, 뭐 이렇게 봉고 뭐 이런 것처럼 앞에가 이렇게 각이 진 것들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렇게. 네. 되시죠? 그리고 만약에 이제 또 뭐 조금 더 하면 택시라는 수화는 이게 T라는 수화인데요. 예, 한국 수화로 한국, 네. 영어 지화라고 해야 되나? 네, 네. T라는 수화인데 이렇게 하면 택시. 네. 그래서 자동차 이렇게 씁니다. 자동차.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요거 중요한 거 맞는데 요걸 잘 못 흔드셔서, 예, 모양 이상해지시는 분들이 많은데 하여튼 요거 흔드는 거 잘, 네, 잘 하시고, 네, 그 다음에 요거는 바꿔주기만 하면 되겠죠? 자동차, 버스, 택시, 네, 그 뭐 여러 가지 조금 더 쓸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하나 쓰고요. 이제 두 번째는 왼손을 쓰지 않고 이렇게만 쓰시던가 아니면 왼손 놓은 채로 이렇게만 쓰셔도 사실은 왼손 쓰지 않아도 자동차가 되긴 하거든요. 근데 우선은 농아인들 분들은 이렇게 쓰시기도 하고 이렇게 쓰시기도 하고 뭐 이렇게 쓰시는데, 그렇게 쓰시는 분들인데 위에가 움직이는 경향도 있고, 네, 근데 우선은 정식으로는 우리가 밑에가 움직인다고 생각해 주시고 밑으로 먼저 움직여 주시고요. 네, 자동차. 자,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네, 흔드는 거, 네, 버스, 택시, 자동차 되셨죠? 네, 오른손 왼손 둘 다 하실 수 있으셔야 되겠죠? 네, 자, 오늘은 자동차였습니다. 네, 수고하셨고요. 우리 모양 따라하는 거 생각보다 쉽지 않은데 잘 보고 눈썰미가 이제 막 올라가서 이제 딱 보고 디테일을 딱 잡아서 수화 모양을 따라하는 거, 네, 그것도 중요하니까, 네, 여러 번 돌려보시고 멈춰보시고 따라 거울 보시고 내 모양을 좀 교정해 보시고 이런 작업들을 계속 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고하셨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